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초월읍 도척면 진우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지금 대출 조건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입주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곳이고요. 여기가 지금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주방을 포함해서 뒤쪽으로 보이시는 거실이라던가 특히나 안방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 공간을 조금 넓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에는 좌측으로 신발장 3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일괄소등 스위치는 없어서 이쪽에서 이렇게 한 번에 컨트롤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왼쪽에는 지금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가운데는 이렇게 전신 거울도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 이렇게 넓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바닥은 지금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 면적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나 기타 옵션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면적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실제로 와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현장인 것 같아요. 아트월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쪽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을 사용해서 호불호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는 여기 벽 쪽으로 2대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벽면으로 렌지 다이랑 밥솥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가스쿡탑 그리고 후드까지 잘 자리 잡고 있는 모양입니다.
전체적으로 공간이 넓게 나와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널찍하게 나왔어요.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배치하셔도 여유 공간이 조금 남을 것 같고요. 선반까지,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나 있는 모습입니다. 현관 우측으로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이렇게 회색 톤의 타일을 사용해서 무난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안방인데요. 안방 공간이 정말 널찍하게 나왔어요. 일반적인 빌라에서 사용되는 안방 넓이보다 굉장히 널찍한 면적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벽 쪽으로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부부 욕실과 제2의 다용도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공간은 화장대로 사용하시고요. 자주 사용하시는 옷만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옷장 같은 경우는 이쪽 벽면을 이용해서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이 워낙에 넓어서 지금 장을 조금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욕실도 지금 샤워 공간이 전체적으로 넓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이쪽으로 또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물품 수납이나 이런 것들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이번 현장은 중간방 정도라고 부르는 게 좋겠어요. 작은 방이지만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현관 우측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것도 공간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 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